7명의 새로운
아, 말이 안 되잖아. 어떻게 천보가 발려 저기에. 아, 이거 망했네.
패배해도 더 강해질 수 있었죠.
왜 천보가 발려있냐.
좋습니다. 제대로 해보자고요. 잘하셨어요. 계속 돌아오셨군요.
너 양파? 너 화초?
나오니까 그냥 정령으로 가면 되지 않을까? 크로미, 만약에 내가 크로미를 쓸진 안 쓸지 모르겠지만 한다 치면은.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어?
너 양파? 너 화초?
마지막 경고다.
들고 있는 애가 또 있을라나? 아, 모르겠다 이씨.
잘하셨어요.
오!
이야, 다
너 양파? 너 화초?
야수가 센가? 얘도 센 거 같은데? 아! 이씨! 아제라이트 각인가? 껍질 정령 뽑았는데?
소질이 있으시군요.
안녕하세요. 다시 만나서.
로롬이 좋지? 로롬이 아주 좋고.
이대로 계속 가시죠.
오, 저 뭐야? 나무정령. 아, 개사기치네. 아, 핀니 죽었다.
괜찮아요.
어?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
볼록 슛!
경고다.
어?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
물 한 잔 마실래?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어, 뭐야, 이거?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아, 뭐지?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분명
이겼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불안 사야 되는데. 황부 만들까?
안녕하세요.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
황부 만들면 극락이다 이거.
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일단 황부야. 상점에 전함 3개 있었어. 그냥 미쳤어 그냥. 근데 깐부를 이거 쳐내고 싶은데 깐부를 거든요?
필요 필요.
사실 깐부를 쳐내고 싶은데 이게 깐부가 제일 센데 이거 어떡하지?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쳐내 쳐내 쳐내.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오 잠깐만. 아 무치.
아주 좋습니다.
물 한 잔 마실래?
조졌다 이거. 비상사태 선언.
저도
비상사태 선언. 야 이거 조졌다 이거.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야 이거 초비상인데 잠깐만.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야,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야, 야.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아, 지금 돌록이 메인이 아님. 아 진짜 그 돌록이 메인이 아니에요 지금. 무한리로 껍질 정령해야 돼요. 아 이거 껍질 정령 상점에서 찾으면 돼요. 상점에서 찾으면 돼요. 리롤이 많아서 상관이 없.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물 한 잔 마실래?
아이씨, 필요.
블루스를 노래하지.
물 한 잔 마실래?
중요한 일엔 특별한 폭탄 필요하다.
왜 상점에 바름, 이 새끼? 몰라! 일단 상점에 발라! 껍질 종류 왜 안 나와?
저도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오, 돌로 합쳐졌다. 오오. 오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아, 껍종 나와보세. 한 번만 나와보세. 껍종이다. 오, 하나 나왔다. 오오오오오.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껍종이 나온다니까요, 돌리면? 껍종이 필드 위에 있는 게 손해임. 자리가 손해임. 근데 아칼리 팔죠. <laughs> 전함수면 너무 많은데. 얘 지금 유사 그거거든요? 용죽비거든, 용죽비인데, 용죽비가 필요가 없긴 해.
유사
근데 껍질 종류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소질이 있으시군요.
근데 껍질 종류 상점에서 찾으면 그만 아님? 아, 근데 황카임. 황카는 말이 달라요. 황카는 얘기가 다름. 껍종 황카라서 안 돼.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무한 reroll 계속 쳐봐요. 그냥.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그냥 리로를 일단 계속 쳐봐. 아, 안 나왔다.
자기 혐오에 빠지게 될 뿐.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전함 주문은 지금 보험임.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돈이 말랐을 때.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껍종 하나 더 나왔다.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야, 씨, 잠깐만. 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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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야, 먹어! 그냥 먹어! <laughs> 그냥 먹어.
소질이 있으시군요.
물 한 잔 마실래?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오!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뭐야, 이거 세 개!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와, 껍질정 돌려버렸다. 안 돼!
내 집 건드리지 마!
와, 껍질정이 개 많아, 이거. 야, 껍질정 너무 많아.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물 한 잔 마실래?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아, 저기다 쓸걸. 아, 저기다 쓸걸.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이야, 하수인이군요.
야, 다시 줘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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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다 썼어야 돼, 진짜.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방금.
조졌다! 안 나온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아, 뭐야! 아, 그냥 뭐, 아, 진짜 아까 거기다 쓸걸! 아, 진짜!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어 한번 보자고요.
<laughs> 아, 거기다 쓸걸, 아씨. 와, 뭐야, 승률이. 야, 이거 상대 30킬 다 모았는데, 잠깐만. 황금 리본, 황금, 이야, 황금 골들이네. 황금, 앵무? 와, 도발화생 뭐야? 졌는데? 졌어. 상대가. 우리 한 번 더 한다.
소질이 있군요.
아, 근데 여기다 쓰긴 또 아깝잖아, 지금 바로. 이게 딜레마라니까요, 지금.
파도 소리가 들리느냐? 내 집 건드리지 마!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저도 않았어요.
진짜 그냥 저기다 쓸까? 저기다 쓰는 게 맞아 보이긴 해.
드리죠.
저게 맞아 보여. 이게 맞는 것 같긴 해요.
내 집 건드리지 마!
하나는 일단 남겨놔봐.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물 한 잔 마실래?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아, 벌써 시간이 없다고? 잠깐만. 거짓말이지. 거짓말이야, 이건. 아, 째벌리자, 째벌리자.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째벌리자, 째벌리자.
누가 작다는 거야?
2타 잽. What?
졌는데? 200이 넘는데, 잠깐만. 야, 이거 졌어! 200이 넘어버렸는데? 야. 한 번 더 한다! <laughs> 한 번 더 하는데요? 홀리 쉣이네, 이거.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물 한 잔 마실래? 물 한 잔 마실래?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여기다 쓰는 게 맞을까? 아니야! 쓸걸! 쓸걸요! 쓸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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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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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맞아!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와!
계속 선두에 설 수 있...
근데 왜 성공을 언제 때림? <laughs> 크로미 이거 개사기인데요? 물론 로즈도르무 아님. 로즈도르무는 이렇게 못함.